반갑습니다. 저는 향남한의원의 배주동 원장입니다. 오늘은 눈물흘림증, 이제 병원에서는 전문적으로 이제 유루증이라고 그러는데요. 눈물 흘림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간단하게 그것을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할까 합니다. 눈물 흘림증은 나이 50 이상이 되면은 방광이 약해지면서 요실금이 생기시죠. 그래서 방광 근육 괄약근이 약해지면서 본인도 모르게 오줌이 새어 나온 거고 똑같이 눈물 흘림증 같은 경우는 눈 분비샘을 비롯한 그 주위의 근육이 약해지면서 눈물을 오랫동안 이렇게 가지고 있지 못하고 새어서 나오는 어떤 증상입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눈물 흘림증은 유루관이라는 그 관이 막혀서 생긴 걸로 이렇게 알고 계시지만 실질적으로는 열 중에 한 7, 8은 실질적으로 그 분비샘 주위에 괄약근이 약해져서 생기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것을 분비샘 주위를 마사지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이마 주위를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. 문지르는 것은 열이 나도록 문질러 주시고, 그 다음에 눈썹 위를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. 그 다음에 이 관자놀이 있는 부위를 또 문질러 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아래쪽 광대뼈 관골 주위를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. 그 다음에 눈썹 안쪽에도 이렇게 비벼주십니다. 그 다음에 이쪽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비벼주시면 됩니다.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뒷목을 이 마사지를 하고 또 비벼주는 것도 효과가 좋습니다. 이것을 하시기 전에 손바닥을 이렇게 많이 비벼서 손바닥을 따뜻하게 한 상태에서 이 마사지를 하시면은 효과를 더 크게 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것은 저희 향남한의원에 전화하시고 방문하셔서 상담을 하시거나 치료받으시면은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